결국 끼어들기도 여러분들이 어, 정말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덜 겁나고 어, 이제 느낌이 와. 아, 이렇게 이렇게 옆차를 보낸다는 게 이 얘기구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지 안전하고 옆차한테 빵을 안 먹는구나. 그게 경험을 해봐야지 여러분들이 늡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흐름을 자꾸 못 맞추고 꾸역꾸역 꾸역꾸역 끼어드니까 자꾸 빵 먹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 어떤 분이 아, 정말 밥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다. 하도 빵을 많이 나한테 주니까. 빵빵빵빵빵 빵빵빵빵 아시죠? 얼마나 도로에서 빵을 많이 먹으면 배가 안 고프대. 또 가면서 어, 또 조심조심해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해볼 거예요. 어, 저는 그냥 원래는 성향이 그냥 쭉 직진하고 필요할 때만 변경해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한 칸씩 이동을 해보는 겁니다. 일단 앞차랑 거리 어떻게? 차로 변경할 때 밀릴 때는 앞차랑 거리를 한 대 정도 이 정도 더 붙지 말고 계속 요 정도를 살려놓으라고. 더 가까이 가서 멈추지 말고. 옆차가 우리보다 좀 빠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살려놔야 뭐 변경할 수 있는 타이밍을 노릴 거 아니야. 오른쪽 차, 어, 지금 이 양쪽 라이트 보이고 괜찮네? 깜빡이, 그렇지. 살짝 붙이면서 옆차도 들어오나 같이 보고 앞차도 들어오나 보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앞에 차간거리를 벌려놓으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내가 흐름 맞춰서 빵 안 먹고 들어오죠. 또 가면서 한번 해봅시다. 우측 차로 변경이 아무래도 어렵죠. 어, 사이드미러도 저 이게 멀리 있으니까 고개도 많이 돌려야 되고 차폭감도 잘 모르겠고 우측으로 붙이는 느낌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오른쪽 차로 변경 연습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왼쪽은 그래도 이렇게 나랑 가까우니까 잘 보이잖아. 눈만 살짝 돌려도 다 보이잖아. 또 가면서 오른쪽으로 다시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우측 차로 변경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 앞도 괜찮아. 우리 흐름이 좀 빨라지면 오른쪽 차 잘려 보이니까 이 친구 뒤는 안 좋고요. 근데 타겟을 계속 생각해야죠. 우리 쪽 흐름이 빠르면 이 친구가 조금 멀어질 때 들어가야 돼요. 내 몸이 지났어도 더 많이 가면서, 그렇죠. 한 두 번 정도 체크하고 옆 친구가 멀어질 때.
직진. 지금 옆에 차가 머니까 한 칸 다시 이동을 할게요. 어, 지금 잠깐 보여드리려고 들어온 거고, 점선에서 변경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고속주행에서 차로 변경하는 게, 어, 흐름이 빠를 때 밀리지 않을 때가 사실은 더 쉽긴 해요. 악셀 잘 쓰면 되거든? 빠르면 되거든? 옆차보다. 그런데 이 속도의 흐름이 일정하지 않거나 밀리거나 이런 구간들이 차로 변경하기가 진짜 어렵죠. 실선은 차로 변경 금지죠. 안전지대도 마찬가지. 음, 이제 아직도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어, 딱 맞추지 말고 한 일 미터 전에 멈춘다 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야지 좀 부드럽게 멈춰. 시야는 앞차보다 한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까지도 보이면 이런 커브에서는 앞에 흐름이 다 읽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브레이크 악셀 컨트롤하기도 훨씬 쉽지. 큰 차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가 커지니까 우리 작은 차들이 위험해요. 우리 작은 차들이 큰 차 옆을 너무 오래 바싹 쫓아가지 말아라. 어, 이렇게 대각선 구도로 따라가는 게 제일 좋고요. 어, 내가 이제 빨리 지나갈 수 있을 때는 조금 빨리 지나가는 게 좋다. 물론 이제 트럭들도 여러 번 확인을 하고 변경을 하지만, 어, 너무 앞바퀴 쪽이 오래 있으면 어, 이게 제대로 안 보이는 순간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약간 대각선 구도로 흐름을 유지해서 가시거나, 아니면 우리 흐름이 좀 빠르다 그럼 좀 빨리 옆차, 큰 차들은 좀 빨리 지나가라. 음, 왼쪽 앞에 일단 집중. 이렇게 차가 커지죠? 그러면 우리보다 빠른 친구예요. 차가 커질 때는 들어가지 말고 일정하거나 작아지는 친구가 좋다.
이제 가다가 고속도로 한번 탈, 타볼 거야. 짧게. 어, 이제 강변북로 타고 가다가 원래는 그냥 쭉 가도 되는데, 어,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를 살짝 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고속도로도 무서워하고 해서 영상은 이제 편집이 되니까 고속도로 영상은 이제 다음 편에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건 내 마음이지. 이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아직은 여유가 있어요. 어, 내비 보시면은 이게 이제 분기점이 나온다는 얘기고, 거기서 오른쪽 갈라질 때 오른쪽으로 가세요 라는 의미죠. 이거는 우회전이라는 의미는 아니고. 음, 핸들도 가볍게 미세 조정하면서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갈수록 이 미세 조정이 잘 안 됩니다. 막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면 이렇게 휘청휘청해 차가. 핸들 조향이 너무 커져. 아주 가볍게 얹어놓고 계란 잡듯이 살짝살짝 미세 조정. 뭐 길은 절대 똑바르진 않아요. 약간씩 커브도 있고 기울어져 있고 울퉁불퉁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미세 조향을 하면서 가셔야 돼요. 가만히 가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이제 운전을 안 한 분들은 옆 사람이 운전하는 차만 타면 옆 사람이 막 핸들을 막 크게 조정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가만히 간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운전자는 이 끊임없이 핸들을 만져줘야 됩니다. 부드럽게 조금씩 미세하게. 처음에는 이렇게 직진만 하는 것도 너무 힘들죠. 버겁고 차선 쪽으로 한쪽으로 막 자꾸 쏠리고, 그 차선 맞춰서 내 차로 잘 유지해서 가는 것도 처음에는 정말 어려운 숙제예요. 이제 앞에 큰 차들은 어때요? 시야를 다 가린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야가 안 보일 때가 가장 위험하다. 거리를 많이 벌려주세요. 왼쪽 차가 지금 커지니까 앞에 흐름도 한번 보고 이 친구 보내고 갈까 했는데 저 뒷 친구도 만만하지 않네. 그럼 그 뒷 친구 보내고 가야겠다. 그럼 옆 친구가 왔을 때 그렇지. 그래야지 그 뒷 친구가 어때요? 악셀을 떼거나 마음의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 들어갈 때 키는 게 아니고 옆 친구가 왔을 때 키면 뒷 친구는 어때요? 아, 얘 이제 얘 뒤에 들어가겠네. 어, 내 앞에 들어오겠네. 그러니까 벌써 악셀을 뗀다고. 우리가 흐름만 맞춰주면 된다고.
이제 한 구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한강 물이 많이 찼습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계속 열심히 열심히 가고 있죠. 요즘에 운전 진짜 필수죠. 근데 또 필수긴 한데 막 뉴스 같은 데서 막 사고 나는 영상들 보면 또 너무 무섭기도 하죠. 어. 이제 제대로 잘 집중해서 잘 배워서 어, 잘 좋은 습관으로 잘 하시면 그런 위험한 사고들이 막 일어나진 않아요. 너무 이제 그런 영상들, 너무 이제 사고 영상 많이 보시면 자꾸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여러분들 어때요? 내가 사고 난 것도 아닌데도 자꾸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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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면 어떡하지? 어, 이렇게 좀 부정적인 영향이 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 아, 저런 일도 있을 수 있구나, 너무 이게 나한테도 꼭 일어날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누가 운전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좋은 생각, 오늘도 무사히 어, 우리 붕붕이랑 어, 내가 잘 다녀올 거야, 이렇게 항상 좋은 마인드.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도착하면 우리 붕붕이를 한 번씩 이렇게 어루만져줘. 하, 너, 너 덕분에 내가 오늘 사고 없이 이렇게, 어, 고맙다, 이런 마인드 얼마나 좋아요. 아, 이렇게 요즘 광고 전화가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영상 찍고 있는데 이렇게 자꾸 전화 오면 짜증이가 나요? 안 나요? 나죠? 어, 좀 이제 뚫리네요. 갑자기 또 밀릴 수 있으니까 신경 쓰고. 이제 오른쪽으로 변경할 타이밍을 노려봅시다. 오른쪽 어때요? 괜찮죠? 옆옆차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 번에 확 들어가지 마세요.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듯이 흡수되듯이 들어가야 동시차로 변경할 때 안전합니다.